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서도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베트남에 처음 들어왔을 때 90kg였는데 지금 몸무게가 85kg가 됐습니다. 5kg나 빠졌죠. 베트남 음식이 입맛이 잘 맞아서 맛있게 먹기도 하고 나름 맥주도 많이 먹고 이렇게 했는데 실속이 없었던 건지 영양가가 없었던 건지 계속 뭔가 이렇게 든든하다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아서 오늘은 이 기회 된 참에 네, 오늘 하루에 모든 먹을 거를 한국 음식으로 먹어볼까 합니다. 어제 베트남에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 놀면서 베트남 다낭 좋지만 음식이 입맛이 안 맞으신 분도 계시고 또 한국 식당이 있는데도 잘 모르셔서 못 챙겨 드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베트남 다낭에 있는 한국 맛집 소개를 하는 콘텐츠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저도 어제 배가 너무 고프니까 첫 번째 아침 먹으러 한번 가보시죠. Let's get it. 네, 여러분 첫 번째 소개해드릴 이제 한식집은요, 바로 써니브레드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약간 꼭 정해진 뭐 어떤 집이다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한국 김밥 천국 같은 곳인데 가격도 생각보다 저렴하고 맛있어서 네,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이거 메뉴판이고요. 메뉴판을 보시면 소고기 비빔밥부터 부대찌개까지 이렇게 메뉴가 쭉 있습니다. 여기는 사실 한국 사인께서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음식 맛은 100% 보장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이렇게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오징어 덮밥. 와, 오징어 엄청 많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빔밥. 오, 채소가 잘 나와 있죠. 고추장도 이렇게 주시고요. 네, 반찬으로는 오징어 일미볶음, 오뎅볶음, 김치, 그리고 대마에 김치찌개를 시키시면 반찬하고 찌개하고 밥하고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먹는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먹는 거는 간략하게만 촬영하고 소개를 위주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징어 덮밥이고요. 사이드 국물은 소고기 볶음이 나옵니다. 아, 맛있어요. 짭짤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매콤하고, 난 제일 중요한 거는 별로 안 달아서 좋아요. 일단 매콤 짭짤하고 오징어랑 야채랑 밥의 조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피디 먹고 있는 소고기 비빔밥 한 입 뺏어왔습니다. 일단 뭐 내 밥에 고추장만 비벼 먹어도 맛있는데 야채랑 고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진짜 한국에서 먹는 비빔밥이랑 똑같아요. 자, 그 다음은 김치찌개 먹어볼게요.
다시 김치찌개. 맑은 김치찌개인데 약간 마늘 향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건 너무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총 금액은 40만 원 나왔고요. 물이 2개까지 서비스고 하나는 이제 3개째부터는 물 10,000동씩 추가됩니다. 네, 그래도 500원이라서 별로 부담이 없죠? 10만 동이면 한 사람당 이제 사람 2명에서 메뉴 3개를 시켜가지고 인당 10,000원씩 하면 이렇게 맛있는 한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는 네, 베트남 다낭에 있는 써니브레드였습니다. 네, 여러분, 집에서 유튜브 편집하다가 너무 많이 잤어요. 그래갖고 일단 지금 점심은 아니고 초저녁인데 배가 조금 출출해서 또 두 번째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자, 이제 먹을 거는 뭐냐면 바로 돈가스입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한국에서도 돈가스 진짜 많이 먹는데 여기는 한국 사장님께서 돈가스를 집 운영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먹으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메뉴판이고요. 일단 돈가스 종류는 왕돈가스, 뭐 칠성 정식, 생선가스, 치즈가스, 고구마 치즈가스 있고요. 신기하게 국밥, 뭐 콩나물 국밥 있고, 그 다음에 덮밥 종류, 돈가스 덮밥, 오징어 덮밥, 스팸김치 덮밥, 오징어 덮밥 오늘 좀 많이 보이네요. <laughs> 그 다음에 뭐 국물 닭발, 그 다음에 불 오징어, 우동 종류나 냉모밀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싫어하지만 마라탕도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우리 피디님 거는 왕돈가스고요. 제 손바닥만 해요. 그 다음에 저는 치즈돈가스, 그리고 결국 고민하다가 냉모밀을 시켰습니다. 역시 돈가스는 냉모밀이지. 근데 구성이 참 좋습니다. 깍두기하고 고추 쌈장, 매운 소스, 그 다음에 요건 뭐지? 돈가스 소스인가? 네, 그다음에 와사비, 단무지, 샐러드, 뭐 국 이렇게 있습니다. 군침이 싹 돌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돈가스부터. 돈가스가 제가 이거 냉모밀 다 같이 보여드리려고 좀 기다렸다가 좀 식었습니다. 오, 크기. 맛있다. 맛있습니다, 여러분. 냉모밀에 와사비를 좀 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모밀. 그리고 우리 피디님 왕돈가스.
없었던 입맛도 돋게 하는 이 돈가스. 이 땡초는 남산에서 돈가스 먹으면 이렇게 주거든요. 느끼할 때 먹으면 최고예요. 이게 식사를 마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깔끔하게 먹었고요. 금액은 47만원 나왔습니다. 왕돈가스 16만 동, 치즈가스 18만 동, 그 다음에 냉모밀 13만 동, 합쳐서 47만 동. 금액은 뭐 한 2만 5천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사실 한국이랑 별 다를 건 없죠, 금액은. 근데 일단은 고기 진짜 맛있고요. 냉모밀도 진짜 맛있고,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구성도 좋고, 이런 말 드리서 정말 죄송한데 뭔가 한국 돈가스집보다 더 맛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네. 잘 먹고, 어쨌든 여기도 이렇게 돈가스도 있고 하니까 혹시 아이들이랑 같이 오시는 부모님들이나 시청자분들 계시면 아이들이 막 맛없다고 막 울고 이럴 때 여기 데리고 오면 바로 shut the mouth 할 것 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다음날 아침입니다. 어저께 그거 아침 먹고 집에서 유튜브 편집하다 자고, 그 다음에 또 돈가스 먹고 집 가서 또 유튜브 편집하다 잤는데 오늘 아침까지 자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원래 3끼를 먹었어야 되는 컨텐츠인데 오늘 아침까지 해서 총 3끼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걸어서 한 5분 정도 걸어서 도착했고요. 오늘 제가 가볼 곳은 이 일미정 한식입니다. 메뉴도 다양한데 뭐 여러 가지인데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진짜 음식이 엄청 많아요. 한식, 중식 기준이고, 보시면 이렇게 아구찜, 동태, 닭도리, 황태해장국, 갈비탕, 그다음에 뭐 생선 조림부터, 그다음에 족발, 비빔밥, 물회, 그다음에 뭐 여기 갈비찜, 뭐 비빔국수, 두부김치, 뭐 삼계탕, 오리백숙, 닭백숙, 뭐 웬만한 거 다 있어요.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그다음에 짜장면이나 중식 같은 것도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저는 오늘 뭘 먹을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마지막 이제 컨텐츠의 주제이기도 하고, 사실상 이제 이게 있잖아요. 막 너무 거리도 멀 수도 있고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여기 오시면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진짜 막 한식, 고기, 뭐 냉면, 그다음에 뭐 삼계탕, 뭐 중식 다 있으니까 여기서 다 같이 한번 골라서 드셔보시라고 제가 오늘 여기를 골랐습니다. 네, 여러분 주문한 짜장면하고 이렇게 냉면이 나왔습니다. 비주얼은 상당히 좋고 밑반찬으로는 단무지, 양파, 김치가 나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고춧가루를 뿌려서, 베트남 고춧가루는 아니겠지? 짜장면 가격은 12만 동이었어요. 한 6,000원 정도? 한국이랑 똑같아요. 자, 아, 맛있어요. 짜장면도 한국이랑 거의 똑같아요. 냉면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냉면. 냉면도 동치미 육수에 맛있는데 좀 다네요. 예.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짜장면 비주얼. 아, 엄청 맛있어요. 네, 여러분 일단 다 먹었고요. 네, 저 깔끔하게 먹었어요. 금액은 총 냉면 한 그릇, 짜장면 하나에서 25만 원이 나왔습니다. 한국 돈으로 약 한 13,000원 정도고, 짜장면이 6,000원, 냉면이 한 7,000원 정도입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여기는 약간 맛집인 것 같아요. 다 맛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음식 종류도 많으니까 뭐 감자탕이든 뭐 냉면이든 비빔국수든 여행 오신 분들끼리 의견이 나뉠 때는 여기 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일단 이렇게 세 끼를 모두 한국 음식을 먹어봤는데 역시 한국인은 한국 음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베트남 여행 오셨다고 해서 너무 입맛이 안 맞으시는데 무리하게 베트남 음식 드셔가지고 돈 낭비하지 마시고, 한 끼는 베트남 음식, 한 끼는 한국 음식 이렇게 해서 드세요. 한국 음식. 네, 그렇게 해야 병이 안 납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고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별.